척추 건강은 자생 척추체조.
꽈배기 체조. 허리를 바로 세우고 앉아 양팔을 직각으로 세우세요. 시선은 정면에 고정하고 팔과 허리를 부드럽게 좌우로 돌려줍니다. 꽈배기 체조는 허리와 등 근육을 풀어주어 날씬하고 유연한 허리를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